안녕하세요. 리보만방병원 뷰티채용센터 유가휘 한의사입니다. 천식, 아토피, 비염 등 알레르기 질환은 모두 과도한 면역 반응으로 생기는 증상인데요. 이를 개선하려면 면역 기능 활성화가 기반이 되어야 합니다. 현재 나타나는 증상이 심한 경우 우선 증상을 먼저 치료한 다음 면역력과 체질을 강화하는 방법을 적용하면 됩니다. 알레르기 비염, 축농증, 천식에 좋은 소청룡탕은 콧물과 코막힘, 가래를 없애주고 이뇨작용을 해 기관지 확장을 돕습니다. 다음으로 경옥고, 공진단 같은 인체를 보하는 처방을 통해 호흡기와 연관된 폐의 기운을 튼튼히 하고 인체의 원천적인 정기를 북돋아줘 면역 기능을 바로잡고 바이러스 세포의 침입을 막습니다. 단 한약의 경우 효과가 강력한 만큼 체질에 맞지 않는 약을 복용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으니 반드시 한의사의 진단과 처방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홍삼은 인삼과 달리 체질을 안 탄다라는 속설이 있는데요. 이건 잘못 알려진 사실입니다. 인삼과 마찬가지로 열이 많은 사람에게 쓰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는데요. 아무리 구하기 쉬운 홍삼이라도 모두에게 맞는 것이 아니니 복용에 신중해야 합니다. 고혈압 환자도 마찬가지인데요. 홍삼의 항산화 효과가 혈관 건강에 도움이 될 수는 있지만 체질에 안 맞는데 장기 복용하면 오히려 혈관 건강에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아스피린, 와파린과 같은 혈전 용해제를 복용 중인 경우에는 약의 분해 배출이 지연돼 출혈 위험이 높아지며 당뇨, 항정신병, 면역 억제제, 피임약 복용자도 홍삼 성분이 오히려 건강에 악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갑상선에 문제가 생기면 호르몬이 필요 이상으로 많이 또는 적게 분비되면서 관련 질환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여성에게 특히 많이 발병됩니다. 체중 감소, 수족냉증, 우울증, 탈모, 장기능 저하, 부종 등 여성 건강에 직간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갑상선이 호르몬을 과도하게 분비하는 질병이고, 반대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은 호르몬 분비가 적어서 생기는 질병입니다. 이 같은 갑상선 질환은 환절기 감기와 비슷한 증상을 나타내기 때문에 모르고 방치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죠. 항진증, 저하증 모두 면역세포가 갑상선을 공격해 2차적으로 나타나는 증상이기 때문에 면역체계를 회복하는 게 중요합니다.
면역력 강화가 무엇보다 필요한데요. 균형 잡힌 식습관과 꾸준한 운동 등 생활습관 개선을 통해 체력과 면역력을 키워 면역체계와 호르몬 불균형을 개선해야 합니다. 해조류, 소고기, 연어를 섭취하면 좋은데요. 해조류에는 갑상선의 원활한 기능에 필요한 요오드가 많습니다. 소고기에는 갑상선 호르몬의 합성을 돕는 미네랄, 아연 등이 들어있고 연어에는 갑상선 호르몬 생산을 돕는 셀레늄이 풍부합니다. 위가 약하면 산성인 비타민C를 먹어도 될지 고민을 할 수 있는데요. 사실 비타민C는 위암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는 걸로 알려진 위 건강에도 좋은 영양소입니다. 하지만 고용량으로 지속 복용할 경우 위염을 유발할 수 있고 위염이 아니더라도 소화불량, 팽만감, 복통, 메스꺼움, 설사 같은 증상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면역력 강화를 목적으로 고용량 비타민C를 복용하는 분들도 많아졌는데요. 하루 권장량인 100mg보다 훨씬 많은 양을 복용하는 메가도스 요법입니다. 그런데 부작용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비타민C를 필요 이상으로 복용하면 소변으로 배출이 되는데 이때 소변 내 옥살레이트 배설량이 증가해서 세뇨관 독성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장기간 복용 시 요관에 칼슘이 쌓여 요로결석, 신장결석 같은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고요. 만약 위가 약하다면 고용량 비타민C보다는 평소 비타민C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을 자주 섭취하는 걸 권장합니다. 위에 좋은 걸로 알려진 양배추는 비타민C도 풍부하고 위 건강, 면역력 증강에도 도움이 되는 식품인데요. 양배추에는 비타민C뿐만 아니라 비타민 A, 비타민 B군, 그리고 철분, 칼슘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설포라판 같은 성분은 헬리코박터균을 박멸하고 위 점막 손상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 양배추 속 비타민 U는 위장관 내 세포 재생을 돕는데요. 양배추 섭취 시 위 점막 회복률이 46% 향상되고 출혈, 상처 등 염증이 완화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비타민 U는 양배추 심지에 가장 많은데요. 단단해서 먹기 힘들다면 살짝 찐 뒤에 믹서에 갈아 주스로 마시면 좋습니다. 사과, 오렌지를 함께 넣어 양배추의 비린 맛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대부분의 영양소는 열에 취약하기 때문에 생식으로 즙, 주스를 먹는 게 가장 좋고요. 가열을 할 경우에는 살짝 볶거나 데쳐서 섭취하시기 바랍니다.
비만은 그 자체가 일종의 전신 염증이라고 보면 되는데요. 지방이 과도하게 축적되면 여러 염증성 물질이 늘어나 염증 수치가 증가하고 이는 당뇨, 고혈압, 심혈관 질환, 대사증후군 같은 만성병으로 이어지기 쉽습니다. 감염병에도 취약한데요. 메르스의 경우 감염자의 16%가 비만인이었고 고도비만 환자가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률이 정상 체중에 비해 2.78배 높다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염증 수치를 낮추고 면역력을 키우려면 칼로리 섭취를 줄여 체지방을 조절, 대사노폐물을 줄이고 염증을 감소시켜야 합니다. 여기에 적당한 유산소 운동을 병행하면 더욱 효과적일 텐데요. 대신 자신의 체력 수준 이상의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일시적으로 염증 수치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강도를 조절해 꾸준히 하는 게 좋습니다. 하루 30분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운동을 하는 게 적당합니다. 폐질환 예방을 위해서는 폐활량을 늘리는 게 중요합니다. 폐활량을 늘리는 가장 좋은 방법은 호흡을 크게 하는 운동인데요. 공기를 한껏 마시고 내쉬는 과정에서 폐활량은 자연스럽게 좋아집니다. 깨끗한 공기가 확보된 장소에서 행해져야 되겠죠? 금연의 필요성도 더욱 강조되고 있는데요. 흡연은 폐에 좋지 않은 건 물론이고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되기 때문입니다. 기저질환만큼 큰 위험인자인 흡연은 많이 오래 할수록 면역세포가 훼손되고 면역 기능이 떨어지면서 바이러스 감염 위험이 커집니다. 일반 담배뿐만 아니라 전자담배도 해당되고요. 흡연자의 폐 기능은 비흡연자에 비해 저하된 상태라 감염 위험도 크고 증상도 더 심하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는 바이러스에 감염된 세포나 암세포를 죽이는 면역세포인 NK세포가 정상인의 3분의 1 수준이라는 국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NK세포 기능이 약해지면 외부 감염에 취약해지고 면역체계 균형이 깨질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가 바이러스에 더 각별히 주의해야 하는 이유인데요. 당뇨는 평생 관리가 필요한 질병입니다. 혈당 관리를 제대로 하지 않으면 만성적 혈관 손상으로 합병증을 유발하게 됩니다. 면역체계 교란으로 면역력도 떨어지고요. 평소 식습관 관리로 적정 체중을 유지하는 게 당뇨 환자가 합병증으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길입니다. 밀가루 같은 정제 탄수화물은 통곡물로 대체하고 시금치, 케일, 배추 같은 녹색잎 채소를 자주 섭취해야 합니다. 단맛이 강한 과일이나 과일 음료는 피하시고 감자나 옥수수 같은 탄수화물이 많은 식품은 줄이는 게 좋습니다.